사십팔 이상, 칠십이 이하인 수. 그 다음 오십육 초과, 그 다음에 구십삼 미만인 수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럼 사십팔, 칠십이 이상과 이하는 포함을 합니다. 자, 얘네들은 포함을 하는 수. 그 다음에 오십육, 오십육 초과는 포함 안 하고 구십삼 미만까지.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숫자들은 어떻게 셀 거야? 오십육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럼 뭐부터 들어가냐면 오십칠부터 칠십이까지가 들어가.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수가 몇 개냐? 라고 생각한다면, 자, 이렇게 해봐. 일, 이, 삼 점점점 와서 오십육까지 있어. 자, 그러면 내가 요만큼을 센다라는 건 뭐냐면 일부터 칠십이까지의 숫자들 중에서 일부터 칠십이는 칠십이 개야. 일부터 오십육까지를 빼는 거잖아. 그러니까 오십육을 빼주면 돼. 그러면 얼마냐? 나오겠지? 몇 개인지는 너네가 계산해보면 당연히 나오지. 자, 그래서 우리가 수의 개수를 셀 건데, 만약에 어, 이렇게 해서 포함이 된 상태로 만약에 얘가 네모, 포함이 된 상태로 세모잖아? 그럼 얘부터니까 세모에서 네모를 빼고 거기에다가 다시 하나를 더 더해줘야 돼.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얘는 포함이 안 돼 있고 얘는 포함이 되어 있어. 이럴 때는 네모에서 세모까지 숫자가 있잖아. 그러면 세모에서 네모를 그냥 다 빼버리면 돼. 얘는 이거보다 숫자가 하나 더 많으니까 더하기 이를 하는 거야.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야. 얘가 포함되고 얘가 포함이 안 돼 있어. 네모에서 세모를 빼. 그럼 이때도 세모에서 네모를 그냥 빼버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근데 요런 게 있어. 둘 다 포함이 안 돼 있는 경우 얘가 네모고 얘가 세모야. 그럼 이때는 세모에서 네모를 빼고, 근데 이거보다 얘는 지금 세모가 포함이 되어 있잖아. 이 수에, 자연수에. 얘는 이게 포함이 안 돼 있잖아. 하나가 더 빠지니까 이거는 빼기 이를 해주는 거야. 요거 숫자 셀 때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 <clears throat> 자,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음, 이 번 넘어갑니다. 이 번 다음 장에. 자, 이 번. 방금 요거 빨간색으로 적어줬던 거 다 노트 필기 해놔. 정지해놓고. 자, 두 번째 거. 윤원의 학교 다섯 명 학생들이 체험학생을 가려면 정원 삼십육 명의 버스가 적어도 여덟 대 필요하다. 자, 서른여섯 명이 탈 수 있는 버스가 여덟 대가 필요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대가 필요하대. 그럼 나머지 얘는 다 전부 다 몇 명이 있어? 삼십육 명씩 다 차 있는 거야. 일곱 대의 버스에는. 이해되니? 그러면 나머지 버스 한 대가 왜 필요해?
한 명이 더 있으니까. 두 명 있을 수도 있고 세 명 있을 수도 있는데 단 한 명이 있다 하더라도 그 한 명 버리고 갈 수 없으니까 버스 한 대를 부르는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는 삼십육 곱하기 칠에다가 여기에 서른여섯 명이 꽉 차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그럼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그러면 얘 포함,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학생 수 이상, 이 학생 수 이하 둘 다 포함을 하니까 이상 이하다. 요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이상 이하를 이런 데서 쓸 수 있다. 이제 뭐 그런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자, 세 번째 문제. 음, 대표 문제 삼 번. 십의 자리 숫자는 이 이상 사 미만이고, 자, 이제 자리 숫자를 만드는 건데 십의 자리랑 일의 자리 숫자인데 얘는 이 이상 사 미만이고 일의 자리 숫자는 육 초과 육 초과 구 이하다. 왜 이거 나 어디서 본 것 같지? 자, 십의 자리 숫자는 이 이상 이 미만이니까 이 이상 사 미만이니까 십의 자리 숫자로 쓸 수 있는 숫자는 어떤 거야? 이거 뭐 이렇게 할까? 십의 자리 숫자는 이 이상 사 미만, 일의 자리 숫자는 육 초과 구 이하, 육 초과 구 이하 요렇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 여기서 쓸 수 있는 숫자는 이하고 삼, 육은 안 돼. 초과니까 칠, 팔, 구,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총 여섯 개의 숫자를 만들 수가 있겠지. 뭐 두 자리 수는 모두 몇 개다? 여섯 개다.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네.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사 번. 다음 네 자릿수를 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와 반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는 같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의 합을 구하시오. 삼, 오, 네모, 그리고 영이야. 자, 얘를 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래. 그 얘를 올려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냈대. 그러면 여기에 얘가 영인 경우, 이 네모에 들어가는 숫자가 영인 경우는 삼천오백이고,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인 경우는 모두 다 뭐냐면 삼천육백이야. 삼천육백. 이렇게 모두 다 삼천육백. 이거 이해되니? 자, 그러면 반올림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숫자가 만약에 이렇게 잘려. 얘가 만약에 사면 버려서 삼천오백인 거야. 얘네들은 싹 다. 그러면 오, 육, 칠, 팔, 구면 전부 다 삼천육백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해됩니까? 그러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지금 봐봐. 요거 삼천육백, 이건 삼천오백, 똑같은 건 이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영 하나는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오, 육, 칠, 팔, 구가 들어갈 때는 올리건 반올림하건 모두 다 삼천육백이 다 전부 다 똑같이 되는 거니까 여기 들어가 있는 숫자는 영, 오, 육, 칠, 팔, 구까지가 전부 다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근데 영은 어차피 더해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자, 나머지 더해서 답을 적어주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 봅니다. 오 번. 수직선에 나타낸 수의 범위에 속하는 자연수가 아홉 개다. 자, 얘는 색칠이 되어 있어요. 기역이야. 그 다음에 이십오는 색칠이 안 돼 있어. 요렇게. 자, 이, 이 사이에 속하는 자연수가 아홉 개래. 요거 사실 일일이 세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찍으면 돼. 뭐 이십사부터 세면 되잖아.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렇게 해가지고 아홉 개 세면은 기역이 뭔지 나오겠지. 근데 이거 아까 원장님이 처음에 해줬던 거 있지? 그렇게 하면 훨씬 쉬워. 색칠하고 안 하고. 그럼 얘는 이십오에서 기역을 빼. 그럼 그게 요 사이에 있는 자연수의 개수야. 그게 얼마냐? 구래. 요렇게. 그럼 기역은 얼마야? 기역은 이십오에서 구를 빼면 되니까 열여섯 개지. 이렇게. 자, 요렇게 풀면 어, 일단 요렇게 풀면 금방 나와. 근데 이제 책에 있는 풀이는 그렇게 풀진 않고 이제 하나하나 세는 걸로. 어, 기역 이상인 수에는 기역은 포함이 되고 이십오는 미만이니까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이십오 미만의 자연수를 큰 수부터 차례대로 써보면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까지인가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되지. 나 아까 그 뺄셈 이야기해줬던 거 있지? 하나는 포함이 되고 다른 하나가 포함이 안 되는 숫자야. 그럼 요 사이에 들어가 있는 수들이 모두 몇 개냐? 자연수라고 했을 때 요거 계산하는 방법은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무조건 그냥 빼면 돼. 둘 다 색칠이 돼 있으면은 방금 전 거보다 하나가 더 많으니까 하나를 더 하는 거고, 둘 다 색칠이 안 돼 있을 때는 두 수를 빼고 하나를 더 빼면 된다. 요걸 알고 있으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대표 문제 육 번. 자, 대표 문제 육 번은 성운학교 남학생은 사백이십삼 명이야. 그 다음에 여학생은 사백십팔 명이야. 요거는 남학생, 요거는 여학생. 운동회 날 선물로 전체 학생들에게 공책을 두 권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자, 일단 남녀 모두 다 합해서 몇 명이냐면 팔백사십일 명이야. 그럼 팔백사십일 명한테 공책을 두 권씩 나눠줄 거니까 곱하기 이 하면 천육백팔십이 명이, 이 명이니까 천육백팔십이 권이 필요하겠지? 공책이. 요렇게. 문구점에서 공책을 열 권씩 묶음으로만 판다면 공책은 최소 몇 권 사야 됩니까? 열 묶음씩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천육백팔십 권을 사면 두 권이 모자라. 그러니까 열 개를 더 사가지고 천육백구십 권을 사야 되는 거야. 그럼 묶음으로는 백육십구 묶음을 사는 거고. 이해되니? 그러면 이때는 뭐 하는 거야? 올리는 거야. 이 두 권을 안 사줄 수 없으니까 올려서 더 많이 사는 거. 이게 올림입니다. 이해가 되니? 그 다음에 자, 대표 문제 칠 번. 대표 문제 칠 번. 자, 수카드 다섯 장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삼만에 가장 가까운 다섯 자리 수를 만들었습니다. 만든 다섯 자리 수를 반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삼만에 가장 가까운 숫자인데 숫자가 영, 이, 칠, 삼, 구야. 영, 이, 칠, 삼, 구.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음, 가장 가까운 다섯 자리 수를 만들 건데 삼만에 가장 가까워야 되는데, 그러면 맨 앞에가 삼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삼만에 가장 가까우려면 삼에 가장 가까워야 되니까 수는 작아야 돼. 그럼 삼, 영, 삼, 영, 이, 삼, 영, 이, 칠, 구 이렇게 되겠지. 근데 얘만 있나? 이만 떼면서 삼만에 가장 가까운 애도 있을 거 아니야. 이로 시작하는 거. 이, 구, 칠, 삼, 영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삼만보다 이백칠십구가 더 많아. 얘는 삼만에서 빼봐. 빼기. 자, 삼만이랑 얘랑 비교를 해봐. 얼마 차이가 나? 삼만에서 얘 빼면은 이백칠십이 차이가 나. 요렇게 얘는. 이해되니? 그러니까 삼만이라는 숫자가 여기가 딱 삼만이야. 그러면 얘는 위로 이백칠십구만큼 올라가 있는 거, 얘는 아래로 이백칠십만큼 내려가 있는 거. 수직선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얘가 삼만이면 얘는 요만큼 이백칠십구 더 커진 거, 얘는 이백칠십만큼 작아진 거. 그러니까 누가 더 가까워? 요 사이 간격이 더 수가 작을수록 더 가까운 거겠지. 그러니까 얘야 얘. 이구칠삼공 요렇게. 그러면 얘를 뭐하래? 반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일십, 백까지 삼이니까 버린다. 이구칠공공 요렇게 됐나요?
자, 문제가 많네. 자, 마지막 여덟 번째 거. 여덟 번째. 자, 여덟 번째. 민채가 저금한 돈을 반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삼만 오천 원이고, 준호가 저금한 돈을 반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자, 반올림하여 삼만 오천 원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만 팔천 원이 된 거야. 그러면 지금 어디서 반올림했냐면 일십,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 거야. 백의 자리까지. 그럼 얘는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을 한 거지? 그러면 봐봐. 일단 삼오공오공이면 여기서 반올림하면 삼만 오천이 되겠다. 더 이상 위로 올라가지 않으니까. 그지? 그러면 얘 지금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을 했잖아? 그러면 제일 큰 수랑 작은 수는 백 차이가 나, 무조건. 그렇게 해놓고 나서 자, 얘에서 백을 빼봐. 얘한테서 백 빼면 이렇게 되지? 그리고 나서 그냥 이제 확인만 하면 돼. 이사구오공인데 여기서 반올림을 해. 그럼 이거 오면 위로 올라가. 영이 돼서 오가 되겠지. 이렇게 육이어도 올라가고 칠이어도 올라가. 그럼 얘는 여기에서부터 이사구오공 이 수는 포함하는 이상. 그 다음에 얘한테 자, 지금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백 차이가 난다고 그래서 이, 오, 공, 오, 공은 미만이다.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야. 일, 십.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제일 큰 거는 이팔공오공이라고 쓰면 된다고. 그게 미만이야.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는 경우에는 요 차이가 백 차이가 나. 그래서 또 백 빼면 이칠구오공 이상. 이렇게 되겠지. 자, 물어보는 게 뭐냐면 두 사람이 저금한 돈의 차가 가장 클 때야. 근데 어, 천의 자리까지, 아이고, 준호가 한 거는 백의 자리가 아니고 천의 자리까지다. 이거 잘못 구했네. 얘는 천의 자리까지니까 일, 십, 백, 천. 여기서 뭔가를 조정한 거니까 이팔오공공. 요거는 미만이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서 자, 백의 자리에서 뭔가를 바꿨으면 이때는 천 차이가 나야 돼. 그러면 이칠오공공 이상 이렇게 되겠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제일 큰 숫자는 요거고 제일 작은 숫자는 이거잖아. 그러면 두 사람이 저금한 돈의 차가 가장 클 때라는 건 가장 큰 돈에서 가장 작은 돈을 빼야 되는 거지. 근데 일단 얘는 미만이야. 이만 팔천오백 원인데 지금 얘는 반올림해서, 자, 얘는 반올림해서 이만 팔천 원이 될 수가 있는 수야? 아니, 이만 팔천오백 원은 안 되는 수야. 얘는 반올림하면 이만 구천 원이 돼. 그러니까 얘는 안 돼. 이팔사구구까지밖에 안 되는 거야. 요렇게.
근데 지금 단위가 얼마라고 그랬냐면 어, 두 사람이 적은 돈의 차이가 가장 클 때의 차는 얼마인지, 어, 이거는 이제 다른 걸 준 게 없네. 민채가 적은 돈을 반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삼만 오천 원이 되는 수. 그러면 일단 제일 클 때는 요거, 가장 작을 때는 얘, 요렇게 되겠다. 이해됩니까? 이건 이상이니까 어차피 포함이 되는 수고, 얘는 미만이니까 얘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 근데 이거보다 백이 작고 십이 작고 그런 게 아니라, 자, 얘도 만약에 여기서 반올림을 해. 그럼 이거 다 버려버리잖아. 요렇게. 그러면 이만 팔천 원이 되겠지. 그럼 여기에서 뺀다. 이, 사, 구, 오, 공을. 그럼 구, 사, 오, 칠이면 삼, 삼, 오, 사, 구 원. 자, 요거는 너네가 다시 한번 꼭 계산해보세요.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반올림하여 뭐가 되는 숫자 요건데, 자, 이거 반올림하여 뭐가 되는 숫자 요거는 하나 더 풀어볼게. 그 팔 다시 일 번 보자. 이게 가장 어려워. 팔 다시 일 번. 요거 이제 반올림하여 뭐가 되는 숫자가 가장 어려워. 지율이네 아파트에 사는 남자 수를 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만 삼천이백 명이다. 백의 자리까지니까 십의 자리에서 뭔가를 바꿨고 큰 거를 먼저 쓰라고 그랬어. 일, 삼, 이, 오, 공. 그러면 십의 자리에서 뭔가를 바꾸면 백 차이가 난다고. 그래서 백을 빼. 일, 삼, 일, 오, 공, 이, 삼. 요거는 미만 이렇게 된다고. 그 다음에 여자 수를 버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oh my god, 반올림이 아니었어. 올림이었어. 올림하여 십의 자리에서 올림하여 얘가 나, 얘가 된다라는 건 뭔가 올라, 무조건 올라간 거니까 일, 삼, 일, 공, 일에서, 왜냐면 여기서 올림을 해. 근데 이게 여기더라도 얘가 있으면 다 올라가서 일, 삼, 이, 공, 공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일, 삼, 일, 구, 구까지겠지 뭐. 명이면 요렇게 요렇게 올림이니까 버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이번에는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서 일, 이, 구, 공, 공이야. 십의 자리까지 나타낸 거니까 일의 자리에서 버린 거야. 버렸어. 그러면 일, 이, 구, 공, 공. 일의 자리에서 버리면 그대로니까 일, 이, 구, 공, 공 되겠지. 그리고 이거 가장 많을 때는 일, 이, 구, 공, 구 여도 버려서 얘가 된다. 요렇게. 이해됩니까? 차이가 가장 클 때, 그러면 남자 수 제일 많을 때, 여자 제일 적을 때 이거를 빼주면 되겠지. 자, 이 번, 팔 다시 이 번 하나 더 봅니다. 팔 다시 이 번. 어느 상점의 지난해 휴대폰 판매량을 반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오칠사공공공, 오칠사공공공. 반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니까 백의 자리에서 먼저 바뀌고 가장 큰 숫자가 오칠사오공공 이거 미만. 그러면 여기에서 백의 자리면 천의 자리 천만큼 차이가 나. 오칠삼오공공 이상.
이렇게 된다. 찾으라고 그래서 또 반올림하여 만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육이공공공공, 육이공공공공, 만의 자리까지니까 얘가 바뀌어서 육이오공공공 미만, 얘한테서 만 차이가 난 육일오공공공 이상 이렇게 된다고. 지난해와 올해의 휴대폰 판매량 차가 가장 클 때의 차는, 휴대폰 판매량이 가장 많을 때는 요거야. 가장 적을 때는 이거야. 얘에서 얘를 그냥 빼버리면 안 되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얘는 이거보다 하나가 적을 때가 사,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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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이렇게 되겠지. 이거 미만이니까 이거는 안 돼. 그보다 하나라도 작아야 돼. 육, 이, 사, 구, 구, 구에서 어 이게 오칠삼 오공공, 오칠삼 오공공 요거는 이상 할 때야. 이상. 이상 할 때 영 아니야. 오칠삼 오공공 요거를 빼주면 되겠지요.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고요. 요 매스마스터까지 쭉 푸는데 지금 원장님이 풀어줬던 문제들이랑 다 비슷비슷해. 그래서 충분히 풀 수는 있을 거야. 혹시 좀 중간에 어려운 게 있으려나? 없어. 그 나머지 이제 일 단원 요거 끝까지 다 풀어봅니다.